제가 있는 위치는 전라남도 무안군 모모 지역의 평장묘지입니다. 제가 평장묘지를 간략 소개고자 무안 지역의 모 가족묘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엄청난 슬픔을 또 한 번 겪었습니다. 저의 정성 가운데 모셔드렸던 그분들의 슬픔을 다시 한번 만나면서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 달래며 대한민국 묘지 발전을 위해 평장묘지에 대해 간략 소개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은 화장률이 95%를 넘어섰답니다. 다 화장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다 화장하여 자연장으로 다 소멸시키면 대한민국에는 묘지가 남지 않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묘지마저 다 정비사업하여 그마저 다 소멸시키면 대한민국 땅에는 묘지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 가지는 비용 발생이 반드시 동반됩니다. 또 하나는 대한민국의 묘지문화, 장례문화, 풍수문화가 완전 소멸되게 됩니다. 뼈대 있는 집안, 가문, 자존심, 명예 모든 것이 다 소멸되게 됩니다. 아름다운 문화, 존엄한 문화, 이 부분이 다 사라지며 적어도 제가 예측건대 50년 후가 되면 손바닥만한 잔디장, 수목장, 평장도 거금 아니면 모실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대한민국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잔디장, 평장, 수목장, 아직까지는 저렴한 단계에 있습니다. 그곳이 꽉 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50년이면 꽉 차서 화장장의 토탈 시스템 가운데 있는 그 부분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확장되면 그 또한 묘지 동산이 될 겁니다. 자리가 없어 엄청 비쌀 겁니다. 선산에는 평장, 잔디장, 수목장, 신규 건설이 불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없는 사람들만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평장, 잔디장, 수목장 할 때 다 소멸시키는 자연장도 좋지만 우리식으로 조금 남겨둘 수 있는, 우리 문화를 유지할 수 있는, 우리 가문의 뼈대를 계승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같이 함께 우리식 현대와 장묘 문화에 융합시키면서 가면 우리 문화도 남을 것이고 현대식 장례도 흡수할 것이기에 좋다 판단되어 소개해드립니다. 화장했을 때 화장유골은 불태워 소멸된 잿가루에 불과하므로 묘지에서 기준될 수 없고 그로 인하여 제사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건의드리는 것은, 만약 평장을 하더라도 평장 묘지로 운영하고 싶다면 고인유골이 체계를 갖춰지도록 우리 식대로 의식 가운데 체계가 갖춰졌다 생각될 때 모셔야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화장한 잿가루만 모시는 꼴이 되어 묘지 될 수 없고 제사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이건 묘지도 둘러보니 평장으로 모시고 합종제단을 놓아 묘지라면서 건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대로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면 묘지가 될 수 없는 겁니다. 또 하나, 화장 유골을 체계를 갖추지 못하고 모셨다면 묘지에서 체계를 갖추면 되는 겁니다. 우리식 묘형 가운데 모시고 단차를 발생시켜 제단을 놓고 제의가 제사가 성립되도록 그렇게 묘지를 구성하면 우리식 체계 가운데 고인유골이 모셔지는 것이라 우리식 체계와 함께 합체되는 것이라 묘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영함으로 인하여 우리 문화가 100% 실종될 위기를 막아내는 긍정의 역할도 있고, 각각 문중마다 뼈대가 유지되는, 존엄이 유지되는 근본지 묘지를 유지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 거기에 한 발 더 나아가 앞으로 묘지를 장만하기 어려울 수 있는 상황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각각의 장점들이 있어 이곳 전라남도 무안군 모모 가족묘지 평장군에서 간단 소개해드렸습니다.